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12장 1절에서 2절입니다. 히브리서 12장 1절에서 2절 말씀 우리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이 새벽에 예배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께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성도님들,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믿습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은 그 순간부터 우리는 자연스럽게 예수님의 제자로 사는 겁니다. 예수님의 제자란 어떤 사람일까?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님의 삶을 뒤따르는 사람들입니다. 누가복음 14장 27절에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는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아멘. 그래서 예수님 지고 가신 십자가 나도 지고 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 묵묵히 감당하신 순종의 삶 나도 뒤따르는 겁니다. 그것이 제자입니다. 우리 성도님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먼저 가셨다는 것이 우리에게 큰 힘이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길이 얼마나 힘든 길인지 너무나 잘 아시니까. 내가 지고 가는 십자가의 길도 분명 도와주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아멘. 히브리서 2장 18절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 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아멘. 따라서 우리가 기대하고 바랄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성도님들, 예수님만이 나의 소망이요, 예수님만이 나의 힘이심을 꼭 믿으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자, 보니까 예수님만 먼저 믿음의 길을 간 것이 또 아닙니다. 1절을 제가 다시 읽겠습니다. 1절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아멘.
자, 많은 믿음의 조상들이 또한 나보다 먼저 믿음의 길을 간 겁니다. 그리고 지금은 저 영원한 천국에서 예수님과 함께 나를 지켜보고 있으며 응원하고 있음을 믿습니다. 믿음의 조상들은 먼저 믿음의 길을 갔습니다. 이것이 단순히 영적인 위로만이 아니라 실제 내 삶에 도움이 되는 겁니다. 우리 그런 비슷한 경험을 하셨을 겁니다. 전혀 뜻밖의 사람과 뜻밖의 도움으로 내가 위기를 벗어난 경험들 있을 겁니다. 우연이 아닙니다. 보이지만 않을 뿐이지 여전히 내 삶을 흐르는 하나님의 도우심의 은혜가 있습니다. 성도님들, 수많은 믿음의 조상들이 저 천국에서 나를 지켜보며 여전히 나를 위해 중보기도 하고 있다는 것 믿으시기 바랍니다. 혼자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 무엇보다 오늘 중요한 말은 증인이라는 말입니다. 순교자를 뜻하는 마터라는 말이 오늘 증인을 뜻하는 헬라 말투스에서 나온 말입니다. 뜻은 증거하다, 증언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증거하는 사람들이 순교자입니다. 순교자는 예수님 증거하다 목숨까지 내놓은 사람들입니다. 따라서 우리 기독교 복음은 단순히 수동적으로 내 믿음 하나 지키는 그 정도가 아닙니다. 내 믿음 지키는 정도가 아니라 적극적으로 믿음을 드러내며 나타내는 것이 우리 기독교 복음입니다. 믿습니까? 수가성 여인의 스토리를 여러분 다 아실 겁니다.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한 사람도 남편이라 말할 수 없는 여인의 삶이었습니다. 그 여인이 예수님 만납니다. 그리고 예수님 만나서 늘 부족했던 그 여인의 마음에 하나님의 은혜가 채워집니다. 그리고 삶이 바뀝니다. 그렇게 사람을 피해 다녔던 여인이 오히려 사람들 속으로 들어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복음이 나를 바꾸는 겁니다. 빌립보서 3장에 보면 바울이 이런 고백을 합니다. 12절과 14절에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 위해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해 달려가노라. 아멘. 말씀 전하지 않고는 못 견디고 말씀대로 살지 않고는 못 견디는 뜨거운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에게 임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그런데 성도님들, 믿음의 길을 가다가 미끄러지고 지칠 때가 있습니다. 믿음의 길을 가다가 내가 열심히 믿음 생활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시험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예수님 바라보십시오. 예수님만의 소망입니다. 우리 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2절 시작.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아멘. 그렇게 예수님 바라보면서 예수님으로부터 오는 위로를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찬양 중에 이런 찬양이 있죠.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이 찬양이 있습니다. 그 찬양 가사가 이렇습니다. 괴로울 때 주님의 얼굴 보라. 평화의 주님 바라보아라. 세상에서 시달린 친구들아, 위로의 주님 바라보라. 힘이 없고 네 마음 연약할 때 능력의 주님 바라보라. 주의 이름 부르는 모든 자는 힘 주시고 늘 지켜주시리. 눈을 들어 주를 보라. 네 모든 염려 주께 맡겨라. 슬플 때에 주님의 얼굴 보라. 사랑의 주님 안식 주시리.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예수님 바라보는 자에게 주시는 위로와 소망이 믿음의 길 가다가 지친 우리 성도님들에게 참으로 큰 힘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또한 오늘 말씀은 우리 크리스찬이 겪는 고난에 대해서 균형 잡힌 시각을 줍니다. 믿음의 길을 걸어가다가 미끄러질 때가 있고 뜻하지 않는 어려움으로 낙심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 고난이 하나님의 심판이다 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또 다른 시각도 있다는 겁니다. 다르게 바라볼 필요도 있다는 겁니다. 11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11절 시작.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고난의 시간을 통해 받은 연단을 통해 우리가 맺을 열매가 있다는 겁니다. 그 열매 맺게 하기 위해서 고난을 허락하신 경우가 있다는 겁니다. 믿습니까? 그래서 열매 맺기 전까지 고난의 시간에 낙심하지 않도록 예수님 바라보라는 겁니다. 성도님들, 내 삶의 결정적인 순간에 예수님 바라볼 수 있다는 것, 그것이 믿음입니다. 믿음 없으면 예수님 바라보지도 않습니다. 따라서 평소의 믿음이 참 중요합니다. 사단은 우리를 이렇게 속입니다. 내가 지금 당하는 고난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는 증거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지 않으니까 내가 고난받는 것이다. 우리를 속입니다. 속지 마십시오. 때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겪게 하시는 것은 우리를 망하게 하시는 것이 아니라 내 믿음을 성장하게 하고 성숙하게 하기 위한 또 다른 은혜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우리가 아는 믿음의 사람들, 고난 없는 사람 없었습니다. 다 나름대로 어둠의 터널을 지나서 승리한 사람들입니다. 믿습니까? 우리도 그렇단 말입니다. 성도님들, 힘들수록 예수님 바라보십시오. 낙심될수록 예수님 생각하셔서 예수님 회복하실 미래를 기대하고 소망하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따라서 오늘 말씀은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 더욱 마음 굳건히 하라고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12절과 13절을 같이 읽습니다. 12절과 13절 시작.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 아멘. 지친 몸과 마음 붙잡으라는 겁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내 피곤한 손과 내 연약한 무릎 다시 힘을 주십시오. 내 지친 다리를 다시 힘을 줘서 이렇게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끝까지 믿음의 길 걸어가게 하옵소서. 기도하십시오. 그렇습니다. 예수님 바라보며 끝까지 믿음의 자를 지키는 자가 이기는 겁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러분의 지친 팔과 다리에 새 힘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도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주옵소서, 능력을 주옵소서. 우리의 지친 팔과 다리에 새 힘 주소서. 지친 다리에 능력을 주소서. 다시 일어나게 하소서. 믿음의 길 끝까지 걸어가게 하소서. 하나님, 그 승리가 우리의 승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다시 하나님 바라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믿음입니다. 예수님 바라볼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은혜입니다. 그 은혜를 바라보며 승리하는 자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때로 나에게 고난이 찾아올 때 나를 망하게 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더욱더 믿음의 사람으로 만들기 위한 하나님의 또 다른 은혜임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그 기간 동안에 낙심하지 않게 하고 예수님 바라보며 그 시간을 견뎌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